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도요 사회통합프로그램 사전평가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강 국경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우리가 배울 페이지는요 24페이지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5대 국경일이 있는데, 선생님 분명히 6개인데요. 아, 이거요 잘못했습니다. 자, 국군의 날은 국가기념일이라서요 국경일에 포함되지 않고요. 이렇게 5개, 3.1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이런 국경일이 되겠습니다. 자, 3.1절은 3월 1일이고요. 제헌절은 7월 17일, 광복절은 8월 15일, 개천절은 10월 3일, 한글날은 10월 9일인데요. 자, 뭐가 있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먼저 3.1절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이렇게 있었습니다. 3, 7, 8, 10, 10, 3, 7, 8, 10, 10 이렇게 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3, 7, 8, 10, 10. 3월, 7월, 8월, 10월, 10월에 이렇게 국경일이 있다. 이렇게 다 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요, 3.1절입니다. 3.1절은요, 1919년 3월 1일입니다. 그러니까 3월 1일이라는 3.1절도 중요하지만 이 1919년을 알 필요가 있어요. 1919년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1910년부터 1945년까지요. 자, 대한민국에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와서 일본 사람들이 다 점령을 했습니다. 그때 일제강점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본이 당시에 조선, 지금은 한국이지만 조선이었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다 먹어버린 거죠. 이때 우리는 독립, independence를 원합니다 라고 대한독립만세 이것을 외쳤던 때, 그때가 바로 1919년 3월 1일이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기 위한 날, 바로 3.1절입니다. 3.1절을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7월 17일 제헌절입니다. 여기 있죠? 제헌절은 무슨 날이에요? 자, 무슨 날이냐면요, 헌법을 제정한 날입니다. 제정하다라는 것은 만들어서 정하다라는 뜻이에요. 헌법을 만들어서 정한 날, 제헌절이 되겠고요. 1948년 7월 17일이었습니다. 1948년은요, 대한민국이 만들어진 해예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헌법을 먼저 만들었는데요. 그때가 바로 7월 17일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한 달 정도가 지나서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때 헌법을 제정한 날 제헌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은요, 8월 15일이죠. 자, 아까 제가 1910년부터 1945년까지는 조선을 일본이 이렇게 먹었다라고 얘기를 했죠. 식민지로 삼았었는데요. 이 식민지에서 다시 벗어났어요. 그래서 다시 independence, 독립을 하게 된 날, 이날을요, 광복절이라고 하는데요. 이 광이라는 것은 빛을 얘기합니다. 라이트요. 복이라는 것은 어게인, 다시라는 뜻입니다. 다시 빛을 얻은 날. 그동안은 어둠 속에 있다가 이제 빛을 얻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광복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날은 8월 15일, 1945년 8월 15일을 기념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개천절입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땅에 처음으로 나라가 세워진 날이에요. 처음으로 나라가 세워진 건 언제였을까요? 언제였냐면요. BC, Before Christ 2333, 2333년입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Before Christ 2333년인데요. 이때 처음으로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단군 왕건께서 세우셨습니다. 자, 이날을 개천절이라고 부르고 기념하고 있는데요. 이 개라는 말은요, 열리다라는 뜻입니다. 열다, 열리다. 천은요, 하늘이에요. 무슨 뜻이냐면요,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신이 내려와서 나라를 만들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천이라고 얘기하고 데이라는 뜻으로 개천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마지막은 한글날입니다. 자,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만든 것을 기념하는 날이죠. 1443년에 만드셨고요. 1446년에 반포하셨습니다. 1443년에는 창제, 만들다라는 의미고요. 1446년에는 반포, 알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일들을 기념하기 위한 날, 바로 10월 9일 한글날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5대 국경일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3, 7, 8, 10, 10이라고 했죠. 3, 3일절, 7, 7월 17일 제헌절이요. 8, 8월 15일 광복절, 10, 10월 3일 개천절, 10, 10월 9일 한글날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요. 3.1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이런 날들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국의 국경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꼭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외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